와, 꽃핀님 전쟁 중이다.
나이스. 저 전쟁 중.
지금이다 얘들아, 셋이야 가자.
뭐?
<laughs> 지금
<laughs> 안 돼! 우리 합친이라며.
개인전에 그런 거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식 일로와. 어디 건방지게. <laughs> 자, 오늘은 어쩌다 보니 꽃핀님이랑 임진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합방이 진행이 되게 되었느냐, 상황을 먼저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날 제가 문득 야, 요즘 사람들 무슨 게임 방송하나 하고 치지직에 들어왔더니 꽃핀님이 갑자기 임진록을 하고 있는 거야. 웬 임진록? 하면서 봤더니 캠페인을 다 깼어요. 오, 꽤 잘하시는데? 하면서 제가 채팅으로 와, 꽃핀님 임진록 하네 크크크 쳤더니 꽃핀님이 아구님 오랜만이에요 이러다가 어쩌다 보니 만들어진 꽃핀님과 임진록 합방 오늘 진행해보도록 할 거고, 지금 당장 디스코드를 연결해서 꽃핀님의 얘기 좀 하다가 이제 임진록 한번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야, 이게 진짜 얼마만입니까 우리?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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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에요, 아구님.
<laughs> 거의 오 년 넘었던데요 저희?
이천십구 년 때 마지막으로 연락했던데요, 저희?
이천십구 년에 디스코드를 저희가 마지막 얘기한 거예요?
예.
스타 업로드하고 링크 드려야지 이라고 이천십구 년 칠월 십칠일에 보냈는데 링크 안 드렸네요 제가. 지금 드릴까요?
왜 안 주셨어요? <laughs> 무슨 링크였어요, 근데?
업로드한 거 영상.
칠 년 전 영상 찾는 것부터 일인데요. <laughs> 그간 잘 지내셨나요, 아구님?
아, 그럼요. 근데 저 아까 전에 나무위키에다가 꽃핀님 검색해봤거든요.
예.
십구 년에 저는 꽃핀님의 이름을 몰랐어요.
<laughs> 좀 일이 많았어요, 그 육 년 동안.
그니까 그 사건이 일 년 뒤에 터졌더라고 아까 보니까.
이제 아구님이 연락 오고 나서 근황을 좀 알아보기 위해 최근에 봤는데 유달리 조회수가 높은 영상을 제가 봤는데
악플 천삼백 개 달린 거?
<laughs> 저도 부계로 댓글 달려다가 말았어요.
아, 참았어요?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그게 일본 여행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일본어가 많이 늘었어요 제가. 그러다가 그렇게 됐다.
아, 여행 가셔서 만나신 거예요?
예, 예, 일본 분이니까.
와, 그래, 나가지 않아서 못 만난 거였어. 역시.
진짜 그게 맞아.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아군, 네.
아니 어쩌다가 임진록을 하고 계셨어요?
그게 제가 이제 탑갱공원이라고 그 옛날 알피지를 지금 둘러보고 있는 컨텐츠를 좀 고정적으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혹시 보고 싶은 게임 있으신가요? 하니까 어떤 시청자분이 임진록을 보고 싶어라고 하시는 거예요.
뭐, 뭐 하는 분이지? <laughs>
<laughs> 근데 저도 그거 보고 어? 어렸을 때 조선의 반격 재밌게 했었는데?
오, 하셨어요?
하고 바로 어렸을 때죠?
와, 뭐야, 게임력이 좀 있으시네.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 그날 임진록 보고 그 다음에 좀 더 보고 있었는데 아니 스노우브로더스를 나 정도 하던데?
예. 네. <laughs>
아니 왜냐면 제가 유튜브에서 스노우브로더스 공략 영상이 조회수가 가장 높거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실력이 엄청 좋으시던데?
저 오락실 죽순이었어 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나 깜짝 놀랐어요. 아니 무슨 실력이 one coin을 하는 것도 그게 바로바로 나오지가 않는데 보통 그냥 한 번 보여줬는데 한 번 one coin 하더라고.
스노우브라더스는 그래도 방송에서 좀 종종 했었어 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너무 잘하던데?
공략 영상 찍으실 정도면 진짜 잘하시는 건데. 그
아 아니 아니 아니야. 꽃핀님 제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잘해요.
예?
나 깜짝 놀랐어. 그 제일 잘한다는 수준도 고인물 초빙석 나가도 될 정도야.
제가요?
아 진짜 잘해요. 근데 깜짝 놀랐다니까요 제가.
헐 감사합니다.
이따가 그러면 한번 하죠 우리.
아. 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꽃핀님과의 스노우브로더스 더블 공략.
오.
모비노기는 저는 안 했어요.
왜요?
전 마비노기를 했거든요. 그 옛날 거.
제 혹시 과거에 살고 계신 거 아니죠? 남들 다 이천이십오 년에 살 때 이제 혼자 막
저 그래도 며칠 전에 신작 게임 했어요. 빈딕투스라고 그 마비노기 영전.
아 이번에 출시된 거요?
예.
어 어때요?
그거 좀 야해요.
<laughs> 예?
아 근데 진짜 이거밖에 할 말이 없어. 이게 이걸로 유명해요. 이걸로. 아 나도 몰랐어요.
야해요?
아 그러니까 나도 몰랐어. 그거를 처음 했을 때는 어?
예.
이거 갓게임 아니야? 하면 전 남캐 골라서 했거든요. 중간부터 멀티가 이어져요. 그 온라인으로. 다 역캔 거야 모든 남자들이. 그 역캐들이 다 몰려오니까 그게 <laughs> 저도 할 말이 없게 그 있어요. 그 특유의 그 모션이 있어요. 근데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러니까 얘기는 안 할 건데
네.
그걸로 유명하더라고요 지금은. 그거 말고 저 신작 게임을 거의 안 하고요.
음.
저 아 했어요. 저 신작 게임 스노우브로더스 투 스페셜.
뭐죠? <laughs> 어 아구님도? 저도.
<laughs> 이거 신작이에요 이거.
<laughs> 나오자마자.
<laughs>
<laughs>
신작 신작. 또 마비노기 하시고 테일즈위버도 하시네?
맞아요. 그게 탑갱공원.
잠깐만 이거 저도 최근에 한 것들인데 다?
예? 최근에 했다고요?
예, 저 테일즈위버 최근에 클래식 테일즈위버라고 컨셉 잡고 몇 개월 안 됐는데?
취향이 비슷하네요.
아예 이게 틀이 여기 한 명 더 있었네.
<laughs>
그 아구이뽀랑도 합방하시고 저도 아구이뽀랑 합방했는데?
<laughs>
<laughs>
뭐지?
어 저도 왈도쿤이랑 합방했는데? 한 달 전에?
성별 체인지 버전인가?
이거 뭐지? 여기 익숙한 느낌의 다시 보기들이 많이 있네? 같이 합방할 만한 게 은근히 많을지도? 왜 우리가 육 년 전에 합방하고 말았지?
아구님이 링크 안 줘서.
아 링크 안 줬어. 내가 링크를 안 줬어.
<laughs>
아까 전에 보니까. 오 지금 보니까 네 분 정도 대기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이 정도면은 꽤 돌릴 수 있겠는데요. 저희가 둘이 팀할 거니까.
네네네.
아니면 저랑도 한 판?
한번 해 볼까요? 처음 시작 찍먹으로 한번.
어. 무사히 됐나요?
어 무사히 됐어요. 저 쪼끔 느린데 괜찮죠? 좀 살살 부탁드릴게요.
아 저도 느려요. 지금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서 공화대 지으면 맵이 보이는구나 밖에 몰라요.
혹시 후반 러시 가도 돼요?
네. 뭐야 벌써 뽑았어요? 나 병력 하나도 없는데? 근데 어딘지 모르잖아.
<laughs> 조만간입니다. 조만간.
아 개무섭네 이분.
권율 대령했습니다.
뭐야?
어, 권율 장군님, 아니. 좋아, 나도, 나도 나왔다.
어, 이거 뭐예요? <laughs>
죽어라.
안 돼!
권율이 일로와.
여기 누구지? 이령? 이령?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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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안 돼! 보다가 당하다니!
그렇지. 막았고. 우리 권율 장군님의 막 쓰시는구만.
저기다!
뭐야, 또 왔다. 어, 네, 이령씨.
가셔야지.
어, 허준이다. 아니, 침술. 이번에 살려주겠다고. 과감하구만, 약간. <laughs> 과감해.
<laughs>
나도 일단 찾으러 가야겠다. 어허, 여기 있었구만.
에헤이! 이거 보고 가시네.
여기 있었구만, 꽃핀이.
곤란합니다, 곤란합니다.
와, 와, 삼훈련소 뭐야, 삼배럭. 와, 이분 좀 친해. 제가 장담하는데 대한민국에서 여자 중에 임진록 제일 잘할 겁니다.
하는 사람이 있긴 한가요? <laughs>
한 명 중에 일 위. 일단 제가 러쉬 갈 테니까 이거 맞고 끝나시죠.
네?
자, 가자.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이분 잘해.
<laughs> 안 돼, 얘들아!
가자. 명예 물량을 보여줘.
안 돼! 안 돼, 어쩔!
조선의 반격 못하게 해드림.
<laughs>
<laughs> 자, 혼내주러 왔다.
안 돼!
여자라고 봐주지 않는 잔인한 아구.
안 돼! 안 돼! 온라인 경력이 패배라니. 안 돼. 보고요.
고고. 약간 이제 봉화대 지어서 빨리 꽃핀님 어딘지 알아야 돼.
저는 아우님 위치 안 돼. 맞춰보세요. 어딜게요?
내가 어딘지 모르는데 어떻게 맞춰요? 아니, 이거 이거 계열 받는 게 내가 어딘지도 몰라.
<laughs> 찍어서 맞추기. 찍어서.
열두 시 이러고 딱 지금 봉화대 짓고 있는데 나인 거 아니야?
열두 시.
그런데 말이야. 어, 잘못 지었다. 방앗간 지었다. <laughs> 봉화대 다시 지어.
레전드. <laughs>
자, 봉화대 지었다. 과연? 아, 나 아홉 시였네? 여섯 시셨네?
<laughs>
이거 근데 이 게임 인구수 늘리는 방법 뭐였죠?
비 내리는 호남선.
아, 치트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뭔 소리지?
꽃핀님 우리 열두 시 가볼까요? 열두 시?
임심있나 하다.
중앙으로, 중앙으로.
네, 한번 가볼까요?
중앙으로 오셈, 중앙으로. 오, 많은데? 열두 시 고! 가자! Hi! 막아보라고. 오케이, 뽑아놨는데 그래도?
도와줘!
어.
와, 근데 우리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어, 여기 명 도와주러 왔어요, 명.
불난다. <laughs>
요쪽. 와, 불화살 뭐야? 불화살 꽃핀님이 쓰시는 거예요?
네, 저 불화살 찍었어요.
와, 씨. 개쩌네? 고수야? 아니, 이대로 셋이 달려!
어서 빨리. 어, 남아있는 애들.
이야!
가라, 가라, 가라.
꽃핀의 게릴라 작전 아래서 때리는 중.
양동작전.
양동작전으로 그냥.
에헤.
아, 그렇지, 지지! 아, 이겼습니다.
지지.
역시 조선의 국모. 뭐야?
이름 좀 멋진 걸로 해주세요.
어, 우리 우리 일, 이, 삼, 사, 오 해볼까요?
이름 좀. 네.
<laughs> 팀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일곱 명 뭐야, 일곱 명 언제 이렇게 많아졌어? 자, 팔 인 맵 삼국지 맵으로 가보겠습니다. 몇 명 튕길 것 같은데 왠지?
아, 한 명. 한 명 바로 탈락.
아, 한 명 죽었습니다 바로. 자, 그래도 여섯 명 살아남았어요. 좋아요. 야, 여섯 명이면 어떻게 싸워야 되지?
아구님 저 화친했죠?
오케이, 우리 화친. 원래 님들 전쟁이란 게 그래. 한 명이 독식하고 다 팰라 그러면은 다섯 명이 다 오니까 조심해야 돼. <laughs> 누가 막루러시 했대.
따다란딴딴.
<laughs> 벌써 무슨 일이 생겼구만.
<laughs> 와.
뭐야, 아홉 시 무슨 일이야 이거.
오, 싸운다.
어디 어디 싸워요? 오, 그러네, 보인다.
저 위쪽에, 위쪽에. 저 보라색이신 분이 지금 엄청 센 것 같은데요.
그럼 나 보라색을 치러 가봐야겠어 한번. 와, 이 사람 좀 치는데. 전쟁이다!
오! 파랑!
전쟁이다! 어, 초록까지 왔어. 뭐야?
아.
보라색 여포 이 자식 아까부터 전쟁 걸고 말이야.
<laughs>
할 말은 없나?
해줘요.
전쟁광.
가자!
뭐야, 어딜 가겠다는, 설마 난가? 이 양반 갑자기 통수를 치는 건 아니겠지?
에이, 화친, 화친.
와, 꽃핀님 전쟁 중이다.
나이스! 저 전쟁 중!
지금이다 얘들아, 셋이야 가자.
뭐!
<laughs> 지금이야.
<laughs> 안 돼! 우리 화친이라며.
개인전에 그런 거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안 돼! 얘들아, 돌아가!
<laughs>
이렇게 통수를 당하다니!
내가 최종 왕이 되겠다.
전군후퇴! 전군후퇴!
오, 은근히 양 많은데 잠깐만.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잠깐만.
코끼리, 코끼리부터 잡아, 얘들아!
좋아, 코끼리 옆에서 끼리코. 와, 코끼리 개쎄.
배를 버려라! <laughs>
<laughs> 체력이 무려 사천. 이것이 사천 코끼리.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뭐야, 근데 어디 갔어? 더 있어요?
아직 다른 사람 있지 않나요?
아니요, 다 죽었는데?
그래서 안 끝났는데?
아, 농부가 살아있으면 안 끝나? 아, 이분 어디로 도망갔어? 니마! 아, 드래곤볼 뭐야, <laughs> 드래곤볼.
<laughs> 숨바꼭질 시작! 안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식 일로와! 어디! 건방지게! <laughs>
<laughs>
우리 풀 조선에서 마지막으로 해전 한번 가죠, 다 같이.
좋아요. 살짝 아래쪽에는 그 아구님이 있으니까 그 왼쪽 상단만 경계하면 되겠네요.
낭만이다, 낭만. 맞아요, 맞아요. 오, 근데 약간 전략적인 두뇌가 있으시네.
아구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칠 년 전에.
칠 년 전에 그런 거 가르쳐 준 적 없는데?
<laughs> 스타 가르쳐 줬잖아.
별로 열심히 안 가르친 것 같은데 잘 배우셨네.
배를 뽑아야 되는데 한 대도 없어요.
배 몇 대예요, 지금? 니마, 저 거북선 지금 거북선이 아홉 대가 있는데.
<laughs> 조선소 여기 있다.
아니, 이분 지상병력 뽑아놨잖아? <laughs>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너무 사방이 바다일 줄은 몰랐지.
그지 그지.
<laughs>
어, 거북선 대전 시작됐어요. 여기 안 보여요?
우와!
와, 해전 미쳤다.
양동작전 당하시는데요?
아니 님 왜 배가 없어요?
어, 그래도 민다. 저 지금 만드는 중, 만드는 중.
배가 한 대도 없어.
조금만 버티세요.
버틸 순 있을 것 같아요. 버틸 수는. 아, 투컬러 어렵다. 빼 빼 빼 빼 빼.
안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저 지금 세 척 있어요, 세 척. 세 척으로 되나?
핀에게는 아직 세 척의 배가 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일로.
<laughs> 세 척이라도 출발!
세 척이라도 와!
세 척이라도 출발!
살려줘! 좋아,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 신의 배가 <laughs> 세 척이 왔는데 끝났다 전쟁이.
저, 저 왔어, 왔어요.
여기 열한 시 가죠. 열한 시? 열한 시로 열한 시.
<laughs>
아, 미친, 수송선 또 꼈어. 그냥 가야겠다. 와, 여기 왜 이렇게 배가 많아?
우와, 잠깐만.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아, 구경하지 마요. <laughs> 빨리 구경하지 마.
<laughs>
으악, 털렸다. 괜찮아요. 그 다 빼고 최대한 인구 꽉 채워봐.
네.
우리 이길 수 있어. 잘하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많이 버티고 있어. 와, 적의 배가 엄청 많이 보이는데요? 보이죠?
좀 많네요. 일로 와봐.
옆을 치세요.
지금이요? 오케이.
네, 옆을 쳐. 있는 걸로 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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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진짜 많네.
그래, 나도 나왔어. 괜찮아.
나와이! 한 척이라도 줄여, 한 척이라도.
한 척이라도 줄여. 괜찮아, 괜찮아. 그 어그로 아주 효과적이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배가 너무 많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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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직 우린 지지 않았다.
출항 준비 완료. 밭을 올려라.
들어가자.
가자!
옆을 쳐라. 그렇지. 이 전쟁 잡아야 돼. 핀님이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와, 학익진 뭐야?
오케이. 하, 학익진을 펼쳐라!
꽃핀 학익진. <laughs> 뭐야 이거. 좋아, 나도 학익진.
아, 계속 밀어!
우리 전략적이야. 지금 잘하고 있어. 지형 조건이 너무 좋다.
이게 전략 게임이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거기서 들어가야 돼요. 그대로 다 뽑은 배까지.
오케이.
양쪽으로, 양쪽으로. 지금 좋다. 샌드위치로. 와, 미쳤다 우리.
밀어! 밀어, 밀어! 어, 뒤에서 온다.
괜찮아요. 우리 위치가 좋아 너무.
계속 뽑는 중.
영웅 죽이고. 그렇지. 이대로 들어가요. 이대로. 열한 시로 열한 시.
아, 지원 좋다.
우리가 해전 이겼다.
가자!
나이스. 이야, 지지. 야, 이걸 이기네. 이것이 해전이다.
나이스! 와, 이거 아구님 캐리. <laughs> 어떻게 버티셨대?
이것이 조선의 국모다.
<laughs>
안 왔으면 졌어요. 와, 이겼다. 제가 제가 살면서 임진록을 <laughs> 합방으로 하는 것도 처음인데 이렇게 멀티로 둘이 팀플하면서 한 것도 처음이거든요.
아, 재밌네요.
어떠셨어요?
아, 왜 지금까지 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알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아, 이 재밌는 걸 왜, 어, 하는 사람들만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그래도 대한민국 임진록 일 위 여성으로서 이 정도 실력이면 저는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쳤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임진록 그럼 여기까지 끝!
끝!
좋았다. 아니 뭐 방종인가요?
아니요? 저희 뭐 스노우브라더스 한다면서요.
오! 진짜 해주려고요?
진짜 하는 거 아니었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자, 첫 번째 여기서 만들고 대기. 아, 죄송, 죄송, 죄송.
어? 아, 니마.
다시 같게 생긴 애들 두 명이서 돌아다니니까 이거. 아, 잠깐만.
아! 어!
<laughs> 에이, 조던데 이거.
멋진데 타이밍?
<laughs>
어! 죽었어! 아, 아까 전에 핀냐 마냥 죽어버렸네 이거. 어! 나이스! 모른다 이거!
바이바이.